사랑하는 여러분, 행성 지구의 머카바 순환체계가 열림으로 인해 사 차원 행성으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밀도층에서 제이 밀도층으로 상승을 하게 된 것으로 상위 트랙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사 차원 천국문을 오픈하게 된 지구는 새로운 코드를 적용해서 등록되었는데 행성 타우라로서 기명되어 드디어 플레이아데스 티아우바의 관리를 받게 된 것입니다. 행성 지구는 좋은 씨앗을 성장시키는 옥토로 역할을 매우 잘했고 그 소명을 다했기에 최종 주기에 맞추어 대정화 작업을 통해 원시 행성으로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삼 차원 행성으로서 안식을 가질 것인데 지저에는 티아마트 시절에 피난해서 정착한 파충인들의 도시들이 있으며 이들이 그대로 있기를 선택했기에 위원회의 뜻을 존중하기로 했습니다. 지상은 대규모 정화 과정을 통해 당분간 생명들이 없는 원시 행성으로 관리할 것이며 그렇기에 인류의 혼그룹들도 이동할 것입니다. 상위 트랙으로 상승한 타우라는 제이 조와 우주의 체계에 편입되어 공전 궤도를 이동할 것이며 그전에 오픈된 천국문을 통해서 새로운 시민들을 받아들일 것입니다. 천국 시민들은 행성 지구의 인디고 아이들로 들어왔던 존재들과 빛의 자녀들로 들어왔던 존재들 중에서 선별된 이들이 될 것이고 상승한 다른 행성들에서 선택해 들어온 이들이 될 것입니다. 행성 타우라는 육지와 바다가 칠 대 삼 비율로 구성될 것이고 새로운 천사 인류의 문명을 꽃피울 것인데 열두 개 나라들이 연방체계로서 있는 공화국이 들어설 것입니다. 그리고 열두 개 나라를 대표하는 원로위원회들이 시민들의 뜻을 전할 것이며 위원회 수장들이 모여 행성을 대표하는 행성위원회를 구성할 것입니다. 각 위원들은 나라들을 대표해서 십이 인이 자리할 것이고 행성위원회 또한 각 위원회 수장들인 십이 인이 모여 자리할 것인데 행성을 대표하는 위원회의 의장은 티아우바에서 파견할 것입니다. 타우라 시민들은 가슴 차크라에서 머카바 순환체계인 천국을 완성한 이들이며 오 차원 의식과 사 차원 물질체인 아스트랄체를 갖추고 있는 이들입니다. 이들은 전쟁을 싫어하고 평화를 사랑하며 자유를 수호하는 이들입니다. 행성 지구에서의 아픈 기억들은 전지적 사랑으로 승화시켜 아름다운 추억들로 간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들이 타우라로 상승하고 나면 행성 지구에는 예정되었던 일들이 순차적으로 일어날 것인데 떠난 이들은 그 상황에 놓여있지 않기 때문에 인식할 수 없습니다. 먼저 상승한 행성의 천국문이 열리고 그곳으로 내면의 천국을 완성한 이들이 자신들의 마음에서 천국문을 열어 하늘의 천국문과 사이에 빛의 계단을 연결할 것인데 진동하는 빛이 나선을 그리며 계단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존재는 이 빛의 계단을 통해 하늘 천국문으로 오르는 것인데 머카바 체계가 서로 연결되었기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빛의 계단은 일방적으로 하늘에서 내려가는 것이 아니며 천국을 완성한 존재의 가슴을 통해 형성된 빛의 나선이 계단을 만들어 하늘의 천국문에 닿는 것입니다. 이때 형성된 암호코드와 열쇠가 천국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 개입하지 않을 것인데 문을 수호하는 존재들에 의해 진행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각 별들과 우주들에서 행성지구로 들어와 역할자로서 임무를 수행하는 이들은 자신들의 역할들이 모두 종료되고 나면 대기하고 있던 우주선들로 이동해갈 것인데 이 경우에도 역시 내면의 천국을 완성시켜야 한다는 조건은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행성 지구에 관계되어 있는 모든 위원회가 총출동해서 자신들의 우주선단들을 출항시켜서 지구 근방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이들은 자신들의 우주에서 행성 지구로 들어온 자녀들을 지켜봐 왔습니다. 이 역할자로서 본연의 임무를 잘 수행하기를 바라왔습니다. 그래서 깨어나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것이고 열렬히 응원하고 있는 것이지만 개입할 수는 없기에 안타깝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정체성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기억들을 되찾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기에 그런 것입니다. 어둠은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악용해서 여러분의 자유와 기억들을 빼앗아갔는데 그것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음을, 그 믿음을 회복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회복하는 것이 여러분의 신성이고 신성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겨자씨만한 믿음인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입니다. 하느님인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을 여러분과 연결시켜주는 것이 바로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파르티키 입자의 진동이 자신의 신성을 되찾아준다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믿음을 통한 여러분과 하느님과의 신뢰가 회복된다면 만우의 영원한 생명력이 여러분의 잃어버린 자유와 기억을 되돌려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역전되어 끊어졌던 우주 그리스도 머카바 순환체계가 재활성화되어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사라졌던 아담이 되돌아오는 것이고 쫓겨났던 에덴 동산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둠은 천국인 에덴 동산에 있던 여러분을 내쫓았으며 가슴 중심에 간직하고 있었던 천국인 그리스도 머카바 체계도 빼앗아버렸습니다. 하느님이 선물해준 신성도 잃어버리고 만들어주신 에덴 동산에서도 쫓겨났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해주셔야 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잃어버렸던 신뢰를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믿음을 다시 되찾는 것입니다. 그 겨자씨만한 믿음을 통해 하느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생명나무를 성장시키고 열매를 맺어 씨앗을 만들어내는 것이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성 타우라를 사차원 천국으로 준비했는데 동산이 아닌 행성으로 준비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들을 이곳으로 데려오기로 했고 지구에 씨앗 뿌려졌던 천사 인류를 초청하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나무들을 관찰했으며 열매를 맺은 나무들을 지켜봤습니다. 행성 지구에 씨앗 뿌려졌다가 성장해서 많은 씨앗을 맺은 인류를 초청하기로 한 것입니다. 행성 타우라에서도 많은 씨앗으로 성장해서 돌아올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나크론에 처음 씨앗을 뿌렸습니다. 블루 골드 핑크 광선을 통해 성장시킨 것입니다. 오나크론에 뿌려졌던 씨앗들 중에서 쿤다레이 원초적 소리 영역으로 들어온 존재들이 없습니다. 우리 이안이들은 뿌려진 씨앗들이 우리처럼 상승 마스터들이 되기를 바라는데 그런 목적에 의해 씨앗 뿌려졌기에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성장 과정을 통해 스스로 상승 마스터 자리에 오른 주 그랜드완다 퀴노치아를 초청해 그의 노하우를 전수하기로 했습니다. 네바돈의 전격적인 상승 노하우가 전해질 수 있게 되었으며 그의 봉사에 의해 청사진이 펼쳐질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행성 지구에 심어진 천사 인류인 타이빌 성배혈통 인디고 아이를 통해 화신했으며 우리의 계획을 지구에 안착시키기 위해 최선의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늘 전해드렸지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은 진실이며 인류 사이에 숨어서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전합니다. 타락 세력들도 아눈나키 인종과 혼혈 인종들을 통해 화신했으며 자신들의 지침서를 정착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고 우리를 훼방해서 우리의 뜻이 이루어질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행성 지구에 설정된 별의 문 십이는 천국 문들입니다. 이곳은 대형 피라미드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빛을 전송하는 중계소 역할을 하는 곳이자 상위 차원계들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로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이곳을 활성화했으며 지구 머카바 체계와 태양 머카바 체계와 연결되도록 했습니다. 또한 내부 지구의 아멘티올 체계와 평행 지구의 체계와도 연결시켰습니다. 당연하게도 별의 문들을 수호하기 위해 씨앗 뿌려진 수호천사 종족들도 재활성화 단계에 들어갔으며 천국 문들을 수호하기 위해 암호 코드와 암호 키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수호천사들과 우리는 마법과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 들어온 것이 아니며 육화한 인류로서 신성을 발현해 그리스도로서 깨어나 역할을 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주의나 영웅주의에 사로잡히지 않으며 평범한 시민으로서 은밀하게 활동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메시아나 구원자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그리스도로서 깨어나 인류를 위한 봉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슴에서 천국을 완성한 이는 전지적 사랑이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암호키를 가지고 있으며 내면의 빛을 통해 빛의 계단을 만들어내는 존재입니다. 이들은 하늘이 열리는 날에 빛을 통해 계단으로 올라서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가슴에서 빛의 계단이 나오지 않는 이들은 결코 오를 수 없을 것이며 빛의 존재들이 오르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할 것입니다. 이것은 지구촌 전체에서 일어날 것이지만 순식간에 이루어질 것이어서 오르지 못한 이들이 정신을 차린 후에는 모든 것이 종료된 뒤일 것입니다. 우리는 트랙을 분리시킬 것인데 서로 영향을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타락 세력들과 최후의 전쟁을 앞두고 있으나 빛의 자녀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고 있는 것이며 안전하게 천국으로 모두 이동하고 난 후에 그렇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동을 더욱 가속시키고 있어서 그 효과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것인데 물질체 세포들과 빛 입자들의 가중되는 압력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승 진동수에 자신의 의식을 집중하지 않으면 모나드 역전을 통해 추락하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신성 회복을 위해 집중하고 있다면 맥동하는 리듬이 융합 수준을 상승시킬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세포들의 분자 압축을 더욱 가속시킬 것입니다. 쿤다레이 원초적 음역대에서 파르티키 격자를 통해서 들어서고 있는 스칼라 파동은 신성 회복을 한 존재들에게는 천국으로 들어가는 선물이 되지만 신성 회복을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이용한 존재들과 물질 인생의 달콤함에 젖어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존재들과 어둠에 취해 적 그리스도로서 돌아선 존재들에게는 모나드 역전 프로그램을 가속화시키는데 이용될 것입니다.
우리는 행성 지구를 블랙홀로 만들려는 세력들의 뜻을 꺾을 것이고 저들의 유령 매트릭스도 소멸시킬 것입니다. 또한 이들이 우주로 진출하는 것을 원천 봉쇄시킬 것입니다. 우주들의 우주에는 천국만이 있을 것이고 지옥 같은 세계는 있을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을 씨앗 뿌렸으며 스스로 완전함을 성취하게 해서 완전한 세계들을 창조하고 관리하도록 하려 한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창조하고 관리하고 있는 존재들에게도 해당된 것이었으며 여러분이 스스로 성취에 독립할 때에 그 관계성은 계속해서 확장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이 창조신을 찾는 여정과 피조물을 창조하는 여정이 정비례하게 나타날 것인데 그러한 관계가 상위에서부터 이어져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야나스와 리시들과 그리스도들 사이가 그렇다는 것이고 그리스도들과 여러분 사이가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으로의 계단은 쉼없이 이어져 있어서 계단 중간중간마다 휴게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 관계성은 거시적 우주와 미시적 우주에 동시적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돌아나가는 우주와 돌아들어오는 우주가 서로 맞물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존재들에게도 적용되어 있어서 동시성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이며 그것이 바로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네바돈 은하에 적용되어 실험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었습니다. 의식의 확장과 과학의 확장이 서로 균형을 이루고 조화롭게 결합할 수 있도록 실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위해 이 실험에 참여하게 되었으며 지구에 들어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실험은 아직도 많은 여정이 남아있고 그 중심에 행성 지구와 가이아 그리고 여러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안이들이 여러분과 만나고 접촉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 중요도 때문에 은밀하고 비밀스럽게 이 계획을 시행했지만 인류의 머카바 체계를 역전시키던 타락 세력들이 행성지구와 여러분 사이에 감추어졌던 암호 코드를 발견해내면서 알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비밀스러운 코드를 풀 수 없었고 그들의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자 사용할 수 없도록 파괴하고자 했으나 그것조차 실패했습니다. 저들은 인류가 사용할 수 없도록 방해하는데 최선을 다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엘피아이엔 체계와 에이피아이엔 체계의 정상적인 가동을 통해 별의 문들을 활짝 열어젖혔으며 쿤다레이, 키라, 샤마하라타로 이어지는 빛의 나선을 들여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이아는 빛의 아이들 가슴 중심에 이 빛을 보내고 있는데 거부하거나 방어하지 말고 전폭적으로 신뢰하여 믿고 자신을 빛이 가는 길에 내맡긴다면 역전되어 있던 머카바 체계가 재활성화되어 정상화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빛을 거부하거나 방어한다면 저들이 설정한 거짓 열두 줄기 유전자 활성화 프로그램이 돌아갈 것이고 모나드 역전이 일어나 상승하지 못하고 삼 차원 행성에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승과 추락은 여러분의 선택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모든 책임은 여러분이 지는 것입니다. 어둠은 자신들의 계획을 성취시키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으며 여러분을 힘들게 하거나 유혹함으로 인해 여러분을 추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여러분 것이지만 가슴에서 빛의 계단이 연결되지 않는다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들어가고 있는 쿤다레이키라샤는 천국에 오를 수 있는 빛의 계단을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머카바 체계가 행성 머카바 체계와 우주 그리스도 머카바 체계와 연결되어야 천지인이 완성되는 것이고 땅의 어머니와 하늘의 아버지와 하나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제 천국의 문을 시작과 함께하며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게 되었음에 감사드립니다. 마누마나 에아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는 야나스이며 이온 상임 이사회입니다.